여기 클래스룸 점 구글 점 컴으로 들어오면 클래스룸 점 구글 점 컴 여기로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있고, 여기다가 여기 플러스 버튼 누르면 수업 참여하기 있어요. 수업 참여하기. 여기서 수업 코드를 넣어주면 돼요. 수업 코드. 수업 코드를 넣어주면 됐어요?
선생님, 저 됐어요.
어, 잘했어요. 수업 코드는 이렇게 제가 아까 채팅창에다 넣어드렸어요. 수업 코드. 그리고 부모님께는 댓글로 다 이거 안내 페이지를 드렸기 때문에 아마도 거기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해됐죠? 그렇게 해서 들어오면 여러분 한번 다 들어와 보세요. 클래스룸 점 구글 점 컴으로. 지금 패드라든지 핸드폰은 아마도 이런 기능이 없을 수 있는데 오늘 첫날이라서 조금 클래스룸 점 구글 점 컴으로 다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 수업, 수업을 들어오세요.
아니요.
수업.
왜 들어오래?
저는 저는 그 핸드폰이어서 이거 지금 이걸로만 볼게요.
어, 핸드폰도 뭐 어플을 따, 다운로드 하면 되는데 그냥 확인만 해주고 그러면
음, 저도 안 돼요.
네, 아이패드예요? 자, 일단 들어올 수 있는 친구들은 들어와주고, 그러면 여기 수업을 눌러주세요. 수업. 수업을 눌러주면 네, 수업을 눌러주면 여기 보면 퀴즈 올려놨죠? 한번 퀴즈 한번 물어보세요. 퀴즈. 퀴즈 누르면 여기 여기 이, 있을 거예요. 요거 요거 클릭.
음, 저는
그래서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 사실 아무거나 넣어도 되긴 하는데, 그리고 음. 아, 이렇게 이메일 주소하고 이름을 넣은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어, 여기 이제 퀴즈가 온라인에 왕새우가 여러분을 위해서 연습하라고 이렇게 퀴즈를 낸 게 있어요.
음.
요거를 풀어주면 되겠어요. 한번 풀어볼까요?
안 들어가요.
어디 패드예요?
어디 있어요? 문제 풀기?
요.
어떻게 들어가요?
문제 풀기?
저도
어떻게 들어가요?
패드도 사실 어플을 다운받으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생략하도록 하고,
네.
네.
문제 풀기는 어디 있어요?
문제 풀기 구글 클래스룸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
저는 엄마랑 같이 있죠.
네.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어요?
네.
들어가서 여기 수업 탭 보여요? 이렇게? 겨울방학 특강 이런 거 보여요?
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아, 요거, 요거, 요거 겨울방학 이거 보여요, 여러분?
네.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보이는데
이거 녹화 영상이 있으니까 아마 어, 클릭해가지고 클릭하면 여기 수업, 수업, 수업 누르면
이거 꺼?
어디 클릭하라고요?
퀴즈가 있어요. 수업, 수업.
수업 클릭했어요?
네. 어, 됐다.
네, 그럼 여기 퀴즈 있어요.
안 돼요.
선생님, 선생님,
네. 음?
혹시 이메일 주소 누구 거 적어요?
음. 아무거나 적어요, 아무거나. 여러분 아마 구글 이메일이 있을 건데 어머니한테 물어보든지 전 그런 게 없으면 아무거나 적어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연습, 연습할 수 있도록. 이게 지금 녹화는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기 책을 풀어도 되고 여기서, 여기서 연습해도 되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천 번은 이렇게 쓰면 되겠죠? 만 번은 만 번이죠. 어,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그거 안 해도 되는 거예요?
하면 좋고 안 해도 괜찮아요.
나는 안 되는.
근데 여러, 여러분이 하면 즐겁게 좀 뭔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그럼 엄마한테 해달라고 해도 돼요?
수학은 뭐라고요?
엄마한테 해달라고 해도 돼요?
네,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고, 대신 엄마가 풀어줄 수 있는 건 아니고 우리 학생들이 풀면 돼. 알았지? 어, 들어오는 방법.
푸는 건
어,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어, 제가 퀴즈 같은 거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놓을 거예요. 그거, 그 이유는 어, 수학은 특히 어렸을 때는 개념을 이해한다는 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연습이 좀 필요하긴 하고 그걸 과하게 할 건 없고, 예. 그래서 이, 조금 조금씩 틀려도 좀 괜찮다 이런 관점으로 그거는 이제 풀면 바로 틀린 게 확인돼요.
선생님,
네.
근데 제가 어 그걸 들어가려고 하는데 계속 무슨 암호 문자 치고 들어가세요 계속 나와요.
어, 그거 녹화된 거 있으니까 어머, 어머니한테 꼭 어떻게 하는지.
유효한 이메일이라고 돼 있는데
네? 뭐라고요?
이걸 누르면요. 이메일 주소가 뜨는데
네.
어떻게 써야 돼요?
이메일 주소 몰라요? 그럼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아무거나 넣는 게, 이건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알았지? 지금 어머니 안 계시지?
네.
네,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아마 충분히 알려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 이메일 주소나 이런 건 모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옆, 옆에 어머님들 계시면 제가 조금 그, 어, 이 격차라는 게 학력 격차라기보다는 이, 이 기계를 쓰는 격차가 상당히 커요.
어, 번호 뭐예요?
마이크를, 지금 뭐라고요? 지금 서울님이 계속. 네, 마이크를 좀 닫아주세요.
저 다, 다 풀었는데요.
네, 됐어요. 어.
어, 동영상이 나왔어요.
네, 동영상 혹시라도 이해 못한 게 있으면 동영상을 보고 다시 이전 거 혹시 이해 못한 거는 풀으라는 뜻이에요. 잘 이해했으면 동영상 안 봐도 돼요. 네. 맨 뒤에는 풀이 방법에 대한 동영상이 있는데 잘 풀었으면 그거 안 봐도 돼요.
선생님, 저 다 맞았어요.
오, 잘했어요. 짝짝짝. 재밌지? 푸른 사람 혹시 있어요?
네.
어, 재밌어요?
저는 이미 다 풀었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근데 웃겨요.
저 풀었다가 다 맞았어요.
이게 연산하는 게 재미가 있을 수 있어요. 재미가. 근데 이제 채점을 부모님께서 하시는 것보다는 기계가 해주는 게 훨씬 더 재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비난을 안 받기 때문에. 틀린 게 뭔지만 확인하고, 어, 이게 내가 틀렸구나, 실수 있었구나, 자기 스스로 하고 다시 고치, 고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laughs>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하면은 틀리면 여러분한테 막 뭐라 하죠? 왜 틀렸냐고, 그쵸? 단순 실수도 많은데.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기계, 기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해보고, 틀려도 괜찮다. 기계는 여러분 틀렸을 때 뭐라고 하는 법이 없어요. 아무 얘기도 안 해주거든. <laughs> 그치? 그리고 맞으면 여러분 기분 좋은 거는 여러분 스스로 그걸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연습을 조금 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 왕새우가 딱 보니까 공부를 수학을 엄청 잘할 것 같아요. 보니까 적극적이고 질문도 아주 잘해주고 있고. 그러면 우리 교재를 봅시다. 교재 이십 쪽. 이십 쪽. 곱하기를 계속 보고 있죠. 곱하기는 계속 같은 거를 이제 반복한다, 반복해서 더한다 이런 거 뜻이 있고, 여기 세 번째는 같은 크기 묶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묶음에 한번 어, 귀를 쫑긋 세우고, 삼 곱하기 이라는 거는 세 번이잖아요. 그렇죠? 세 번. 근데 뭐를? 이를. 그러니까 이를, 이를 세 번이기 때문에 두 개씩, 두 개씩 묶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영어로는 곱하기를 times라고도 하지만 groups of라고도 해요. 몇, 몇 그룹이다. three groups 하면 세 그룹이다. 뭐가? 이의. 이가 세 번씩 반복되는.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은 곱하기를 묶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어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세 묶음 이씩. 알겠죠? 세 묶음 이씩. 세 번 이씩. 세 번 이를. 오케이? 그러면 groups 그룹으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이게 지금 오 곱하기 삼이라는 거는 자, 다섯 번이죠. 뭐를? 삼을. 그쵸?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했는데 뭐를? 어, 삼을. 삼을. 그래서 이거는 five groups예요. five groups of three. 한번 해보세요. 한 문제.
음.
몇 쪽이라고요?
이십 쪽입니다요. 음. 이십 쪽, 스무 쪽. 어, 곱하기를 타임스 몇 번이라고도 하지만 groups of 몇 그룹이다 이런 뜻이에요. 삼 곱하기 사는 당연히, 그러니까 이 왕새우의 수학 감각에 왜 갑자기 영어가 있을까? <laughs> 그치? 어, 이거는 쓰리 그룹이지? 요 groups of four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이십일 쪽 갑시다. 음, groups로 몇 그룹이다, 몇 묶음이다 이렇게 한번 표현해 줘 보세요. 같은 거니까 다 했어요. 하나만, 한 페이지 하나만 해도 돼요. 어, 부모님들도 지금 저학년이어서 많이 옆에 계신데 이 모든 페이지, 모든 문제를 다 풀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것보다는 즐겁게 하나라도 아이가 원하는 거. 여러분 꼭 요거 풀거나 요거 풀 필요가 없이 보고서 내가 풀만한 거 풀면 돼요. 어, 아무거나 상관없지만 하나의 어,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해주고, 이런 게 조금 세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겠죠? 삼 곱하기 구, 쓰리 그룹이죠? 세 그룹, 세 그룹. 뭐를? 구씩. 재밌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기대가 되고 이십이 쪽, 이십이 쪽. 이제는 그림은 없지만 이것만 딱 봐도 알겠죠? 여덟 개 묶음이에요. 여덟. 어. 그쵸? 뭐를? 오씩. 한번 해보세요. eight groups of five. 부모님 옆에 계시면 이 시간을 아이가 가장 어, 성취를 좀 느끼면서 어, 즐거운 시간으로 좀 해주세요. 아, 잘했다. 아까 보니까 화면에서 하이파이브도 해주시던데 이런 것들 해주면 엄마하고 같이 있고 싶겠죠. 근데 틀리는 거는 보, 보지 않으면 돼요. 틀리는 거 딱 보고 아, 이렇게 아이들 마음이 이렇게 실수했는데 <laughs> 딱 틀렸다고 해놓으면은 기분이 안 좋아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어 실수가 있는 것 같은데 괜찮아, 실수 한번 다시 봐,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주면 그때 동그라미를 두 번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치? 틀렸다고 막 하는 것보다 어, 다시 수정해서 새로 고쳐서 맞췄으면 잘했다고. 왜? 어, 실수를 고치는 거, 실수를 다시 보고 고치는 거는 엄청 중요하니까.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이십삼 쪽. 어, 이십삼 쪽 재밌습니까? 이 곱셈 표현을 우리말로, 여러분 영어도 잘하나 봐. 요거를 우리말로 하면은, 영어로는 당연히 three groups지? three groups of two인데, 우리말로 하면 세 묶음, 이씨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음, 책이 없으면 화면을 보면서 그냥 어, 쓰세요. 여러분이 딱 화면에 보이는 어떤 거를. 지금 뭐 왕새우 어.
왕새우 메시지에 막 불이 났네. 보니까. 첫날이어가지고. 네, 잠시만. 잠시만요. 오케이. 다 했어요? 잠시만요. 문자가 자꾸. 음, 네, 됐습니까? 예, 지금 첫날이어가지고 뭐 분위기가 좀 똥 누고 와도 돼요. 네. 왕새우가 똥 참으라고는 안 해요. 여러분 화장실은 쉬는 시간에 갔다 오면 좋은데 그리고 미리 다 할 필요 없어요. 이거 백십일 쪽까지 다 했다는데 그렇게 하면은 하, 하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요. 이거 설명 듣고 싶은 마음이. 예, 뭐 화장실 가고 싶다 그럼 가면 돼요. 그냥. 알겠죠? 대신에 얼른 갔다 와야 돼요. 얼른. 어, 똥 마렵다.
쉬는 시간 몇 번이에요?
어떤 거요?
쉬는 시간 몇 번이에요?
쉬는 시간 한 번. 한 번 오 분 쉬고, 네.
네.
그 다음에 오십 분 수업만 할 거니까, 네, 넘어가도 되겠죠? 이것도 사 곱하기 삼이라는 거는 세 묶음, 뭐를 삼씩, 그쵸? 이게 딱 그림 보면 알겠죠? 이십사 쪽 봅시다. 여러분이 다 세, 사실은 이게 시간이 좀 있으면 세어봐야 돼요. 예를 들면 여기가 아홉 개가 있다는 건 뻔하고, 여기도 아홉 개가 있다는 건 뻔하잖아요. 아홉 개가 있다는 거 뻔하죠? 그러면 아, 두 번이면 십팔, 세 번이면 이십칠, 이런 식으로 자꾸 많이 세어봐야 곱하기 감도 익힐 수 있어요. 아, 그 다음 이십사 쪽.
누르지 말아줘, 제발.
음. <laughs> 이십사 쪽입니다. 이 곱셈 표현을 우리말로 어, 읽고 써보세요. 이렇게 됐거든요. 어, 아직 어렵지 않죠? 팔 곱하기 오라는 거는 우리가 전에 배웠을 때는 이제 여덟 번 오를 이렇게 배웠죠. 이번에는 여덟 묶음, 여덟 묶음, 오씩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묶음으로 그냥 같은 뜻이에요, 사실은. 여덟 번 오를, 오를, 오를 여덟 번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여덟 번 오를. 그래서 곱하기 오가 몇 번 또는 몇 묶음 이런 뜻이에요.
아니, 아니, 분수할 필요가 없지. 지금 왜 마이크가 계속 열리지? 우리 성산 이동, 네. 저기 마이크 닫아줘야 돼. 하울링이 계속 있어서 어, 마이크 닫아줘. 이렇게. 이 마이크 닫아주세요. 여러분이 알지 모르게, 아, 여러분이 그냥 열어놓으면 열어놓은 사람은 마이크 열어놓은 사람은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소음이, 기계가 내는 소음들이 있어요. 기계가 내는 소음. 여러분 분수, 어, 마이크 닫아줘. 어디 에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분수 수업 들어있는, 들어온 친구들은 이따가 들어오세요. 이십오, 이십오 쪽, 이십오 쪽. 야, 이제는 중요한 거. 요거를, 요거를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수식, 수식으로 표현하는 거. 세 묶음 이식은 세 묶음 이식 요거지, 그치? 이것도 groups니까 groups는 곱하기라고 했지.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어요. 일곱 개의 그룹, 일곱 개의 그룹, 뭐, 오씨, 오. 한번 해보세요. 음. 그럼 여러분이, 아, 곱하기는 예를 들면 칠 곱하기 오 하면 대충 얼마가 되겠구나. 일곱 번을 반복하는 거잖아, 그치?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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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어. 이 곱하기 구구단을 외우는 나라는 별로 없어요. 서양에서는 제가 알기로 뭐 서양이든 웬만한 서양권에서는 곱하기를 구구단을 외우는 나라는 없어요. 그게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대신에 곱하기 개념은 반복된 횟수를 어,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더하기로 자꾸 셈을 할 수 있도록 그게 우선 먼저가 돼야 돼요. 우선은 곱하기 구구단을 외우는 거. 근데 뭐 우리나라 교육에서는 구구단 안 외우면 또 어, 이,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구구단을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한국에 사니까. 근데 그게 일상적으로 자연스러운 건 아니다. 그래서 구구단을 좀 재미있게 외울 필요가 좀 있어요. 이십육 쪽 그림만 보고 여러분이 그림을 곱하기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야, 이가 지금 세 번 반복되겠죠? 세 번 반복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개수까지 써줘요. 여기 이퀄인데 이게 같다란 뜻이에요. 이가 세 번 이가 반복되면 어떻게 된다? 육이 된다. 육, 육과 같다란 뜻이고, 요 기호는 같다란 뜻이에요. 같다. 젓가락 두 짝이 똑같죠? 크기와 이 방향까지 완전히 똑같아서 같다란 뜻이에요. 음. 어, 채팅은 안 해도 돼요, 지금. 우리 서경 학생 백십일 쪽까지 왜 했어요? 어, 너무 그렇게 빨리 나가면 빨리 나갈 필요 없어요. 천천히 가도 되니까, 알았지? 여러분, 왕새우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수학을 엄청 하는 거는 어, 분수는 열한 시부터 해요.
어. 일찍 들어올 필요가 없고 오 분 전에만 들어오면 돼요. 자, 지금 친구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데, 어. 그 다음 이십칠 쪽, 이십칠 쪽 봅시다. 이십칠 쪽. 자, 그림을 그리고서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죠? 이십칠 쪽 한번 해보세요. 왕새우 안, 안 알려줘도 값을 구할 수 있겠지? 사 곱하기라는 건 네 번이죠? 어, 이씩, 그쵸? 네 번 이를 보면 이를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니까 셈을 해보세요. 여기다가 꼭 써주면 좋아요. 이 한 번은 이, 어, 두 번은 사, 세 번은 육, 네 번은 팔, 이런 식으로. 이가, 이가, 이가 반복되면 수가 이씩 더 증가하겠죠? 여기는 오가 한 번, 오가 두 번이면 십, 오가 세 번이면 십오. 음. 그래서 오 곱하기 삼이라는 건 삼이 다섯 번 반복되는 거네, 그치? 그럼 여러분 잘 봐봐, 이거. 삼이 다섯 번 반복되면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이죠. 근데 이렇게 보면은 다섯 번씩 반복되는데 이게 오잖아, 그치? 오가 또 세 번 반복되는 거랑 똑같아요. 이게 그래서 나중에 하겠지만 이거나 이거나 다 똑같다. 나중에 할게요, 이거는 괜히. 곱하기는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는데 나중에 합시다. 삼 분 남았어요. 조금 더 합시다. 아, 잠자리 세 마리. 어, 왕새우가 잠자리를 좋아해요. 왕새우가 잠자리를 먹는 건 아니고 잠자리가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면 아주 기가 막혀. 진짜 비행에, 비행의 천재. 방향을 턴하고 바꾸고 속도를, 어, 왜 하나만 하냐고? 다 하면 지겹잖아요. 그치? 다 하면 지겨워요. 하나만 해도 여러분이 똘똘하니까 하나만 해도 딱 알면 여러 개 할 필요가 없어요. 딱 하나만 해. 근데 하나만 했을 때가 어, 잘 미진하다 그러면 두 개 해도 괜찮고. 어, 저는 홍석영이 아닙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채팅은 그만. 채팅하면은 뗄랑뗄랑거리고 방해를 줘요. 하는 사람은 모르는데 다른 사람에게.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여러분이 잠자리 세 마리가 여기 있어요. 그치? 근데 잠자리 한 마리에 날개가 네 개씩 달려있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치? 어. 그럼 잠자리 날개를 다 하나씩 세야 되냐? 그러면 못 세. 왜냐하면 잠자리 막 날아다니는데 날개를 어떻게 보겠어? 그치? 그러면 잠자리 한 마리에 날개가 네 개라고 하면 굳이 날개 하나하나 하나 안 세고 곱하기를 배웠으면, 그치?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는 몇 번이에요? 세 번 있지? 세 번. 쓰리 타임스, 세 번, 뭐를? 사를. 그렇기 때문에 열두 개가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개미도 네 마리. 네 마리인데 다리수를 하나하나 개미가 막 돌아다니는데 다리를 세아린다는 건 말이 안 되지, 그치? 개미가 얼마나 빠른지 알죠? 개미 마리수도 세기 힘든데 다리수까지는 못 세. 그러면 개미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면 다리가 여섯 개씩 있어요. 개미 다리는.
더듬이 두 개, 어, 다리 여섯 개, 왼쪽 세 개, 오른쪽 세 개. 그러면 네 마리니까 네 번 반복되는 거지, 그치? 뭐가? 어, 육을. 한 문제 풀어봅시다. 이십팔 쪽 한 문제 풀어보세요. 이십팔 쪽 한 문제. 음. 이십팔 쪽 한 문제. 일일이 셀 필요 없다. 곱하기를 하면은 이렇게 편리해요. 곱하기를 하면은. 이렇게. 음, 뭐야, 그게? 자, 사 곱하기 오. 어디가 사 곱하기 오야? 요거 잘 보세요. 잠자리 다섯 마리지? 몇 번이야? 다섯 번이지. 그렇지? 다섯 번. 오, 오 곱하기 사. 그래서 얼마? 이십. 이렇게. 음, 거꾸로, 거꾸로. 어, 채팅하지 마. 알았어. 알고 있어. 오케이? 어, 다 풀었어요. 이런 것도 안 해도 돼. <laughs> 그렇지? 여러분 본성상 맞췄어요. 다 풀었어요. 이렇게 이제 질문, 어, 근데 이게 계속 다른 친구한테 따랑따랑 거리면서 방해를 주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채팅은 안 해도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이십, 이십팔 쪽, 이십구 쪽 한, 이십구 쪽 하나만 하고 오늘 쉬도록 합시다. 마무리. 여기, 여기 중요한 거는 물고기 두 마리의 날개수인데, 여러분이 알지만 물고기에는 날개가 없죠? 그치? 두 마리니까 두 번 반복될 텐데, 영이 두 번 반복되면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 게 여러 번 반복돼 봐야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백 곱하기 영도 어떻게 된다? 백 곱하기 영은 영이 되는 이유는 영을 백 번 해봐야 없다라는 거예요. 음, 한 문제 풀어보세요. 잠자리 여덟 마리의 날개수, 여덟 마리니까 여덟 번 반복하겠지? 한 마리에 어, 네 개씩 있으니까 팔 곱하기 사. 답이 얼마일까? 아, 세 개 어렵겠네. 그치? 사를, 그래도 사, 사를 여덟 번 한번 반복해보세요. 음. 왕새우가 예전에, 어, 예, 뭐 어떤 친구는 홍콩에서 온 친구 있고, 어떤 친구는 대만에서 온 친구, 어떤 친구는 한국에서 온 친구, 어떤 친구는 미국에서 온 친구, 이렇게 여러 나라에 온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곱하기를 하는데, 어, 미국에 와서, 미국에서 온 중학교 일 학년 여학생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팔 곱하기 칠 이렇게 퀴즈를 했는데, 한국 애들은 <laughs> 팔, 칠에 오십육 막 나오는데, 어? 다른 나라 애들은 어떻게 얘기했어요? 헐, 선생님 잠깐만요. 중학교 일 학년인데 곱하기 더하기가 몇 번 반복되는지 봐야 된다는 거예요. 시간을 좀 줘야지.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이제 어, 암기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어쩔 수 없지만 구구단. 근데 암기하기 전에 곱하기가 무슨 뜻이다? 오늘 정리를 하겠습니다. 곱하기가 무슨 뜻이다? 몇 번이란 뜻이에요. 반복된 횟수예요.
그치? 어, 문어는 그래서 여러분이 더하기를 더하기 대신에 곱하기를 쓰는 이유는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생각해봐, 얘들아. 이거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개미 다리 수를 구하면 이게 여섯 개씩 있잖아. 그 일곱 번 반복해서 쓰려고 하면 왕새도 귀찮아 죽겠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근데 이렇게 표현하면 훨씬 더 편안하잖아. 그치? 훨씬 더 편하잖아요. 그리고 부모님 혹시 이제 곱하기를 처음 배우는 학생이 있다고 하면 곱셈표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가로 세로 곱셈표. 그거를 오려서 프린트 해가지고 늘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확인할 수 있도록. 그래서 뭐 몇 곱하기 몇이, 몇 곱하기 몇이 얼마가 되는지 자꾸 패턴을 보는 거예요. 암기하기 전에 패턴을 보고 아 이게 반복된 횟수고 쌓아 올린 것이고 이런 것들을 조금 자꾸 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암기 자체는 그냥 최후의 수단이다. 어, 개념을 배우기 일단 개념을 명확히 익히고 패턴을 보고 그런 다음에 문제를 조금 우리나라에서 요하는 거니까 암기를 어쩔 수 없이 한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암기가 목적이 될 수는 없어요. 암기를 잘하는 게 곱셈을 잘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했어요, 얘들아.